안녕하세요. 토닉뮤직입니다. 윈도우 10 공식 지원이 올해로 끊기는데요. 윈도우 11로 업데이트하고 싶어도 구형 PC는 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최소 시스템 요구사항을 충족하지 않는 PC에도 윈도우 11을 설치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다만 공식적인 방법은 아니므로 성능 저하나 안정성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업그레이드를 해보고 싶은 분들은 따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사용 중인 PC가 11을 지원하는지 체크해 볼 텐데요. 설정에 있는 윈도우 업데이트에서 오른쪽에 있는 하드웨어 요구사항 확인을 누릅니다. 공홈의 시스템 요구사항에서 PC 상태 검사 앱 링크를 클릭하고요. 앱 다운로드를 눌러 다운해 주시면 됩니다. 실행하면 PC 상태 검사 창이 뜨고 지금 확인 버튼을 눌러봅니다. 이번에 업그레이드할 PC는 라이젠 1세대 CPU를 사용 중인데요. 모든 결과 보기를 눌러보면 다른 조건들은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쉽지만 라이젠은 2세대부터 윈도우 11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이번 설치 방법은 포맷하지 않고 윈도우 10이 깔린 상태에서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인데요. 우선 마이크로소프트 공홈의 윈도우 11 다운로드에서 ISO 이미지 파일을 다운받겠습니다. 설명창에 링크 주소가 있으니 카피해 주시면 되고요. 화면을 내리면 윈도우 11 디스크 이미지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다운로드 선택해서 ISO 파일을 선택하고 지금 다운로드 버튼을 누릅니다. 언어를 한국어로 선택하고 확인을 누르면 64비트 다운로드 버튼이 보입니다. 클릭하면 윈도우 11 이미지 파일이 다운로드 됩니다. 받은 이미지 파일을 더블 클릭하면 파일 열기 창이 나오고 열기를 눌러줍니다. 다음은 검색에서 cmd를 입력해 프롬프트 명령어 입력창을 열어줍니다. 이미지 파일에 있는 setup.exe를 cmd 창으로 드래그해 불러옵니다. 한 칸 띄우고 /product server를 카피해 붙여줍니다. 엔터를 누르면 디바이스 변경 허용창이 뜨는데 얘를 클릭합니다. 잠시 후 윈도우 11 로고가 뜨면서 설치를 시작하는데요. 설치창이 뜨면 다음을 누릅니다.
라이선스 동의창에서 동의를 눌러주고 선택해서 파일 설정 및 앱 유지로 그대로 둔 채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준비 완료 메시지가 뜨면 설치 버튼을 누릅니다. 설치 화면이 뜨는데 install하는 데만 1시간이 넘게 걸립니다. 몇 번 재부팅하면서 거의 완료 메시지가 뜨면 잠시 후 윈도우 11 바탕화면이 뜹니다. 시작 아이콘을 눌러보면 윈도우 11이 설치된 것이 보입니다. 구형 CPU지만 코어와 메모리가 넉넉해서인지 사용하는데 불편하진 않습니다. 윈도우 7을 탑재했던 오래된 PC는 좀 무리일 듯 하고요. 윈도우 10이 깔렸던 PC라면 쓸만할 듯 합니다. 참고로 11을 깔았는데 시스템이 불안정할 수도 있는데요. 이 경우 설정에 있는 시스템 복구에서 돌아가기를 눌러주면 이전 버전으로 복원됩니다. 지금까지 토닉뮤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